안녕하십니까. 책먹는 여자 최서연 작가입니다. 지금은 저와 책 맛있게 먹을 시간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제 책을 소개해드리는 거는 세 번째입니다. 바로 제 책이 나왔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첫 번째 책은 행복을 퍼주는 여자, 두 번째는 책 먹는 여자, 저의 채널명과 같죠. 세 번째는 간호사 독서 모임 해봤니? 라는 간호사 독서 모임 책입니다. 먼저 책 보여드릴게요. 책 표지 선정하는데 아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책이 보시면 이 네 명의 간호사가 함께 썼기 때문입니다. 네 명의 간호사 어떻게 만났냐고요? 제가 이천십팔 년 사월, 오월 정도 해가지고, 어, 간호사 독서 모임을 운영해 봐야 되겠다라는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원래는 보험설계사 독서 모임 운영을 하고 있었고, 어, 내가 전문적으로 일하는 분야의 사람들과 만나서 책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 특히 저도 간호사 출신이기 때문에 간호사들과 책 이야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그런데 쉽지가 않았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어, 간호사들의 직업의 특성상 삼 교대를 하는 이유도 있었고요. 저도 간호사를 오 년 했지만, 어, 간호사 하면서 책 읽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일부러라도 제가 책을 읽으려고 하는 사람이지만, 간호사 할 땐 저희가 이제 육체적인 노동과 이런 이렇게 정신적인 그런 고통, 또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책을 저도 읽기는 읽었어요. 대부분 그 당시 유행했던 소설, 그다음에 베스트셀러 중심으로 읽었죠. 읽었는데 지금처럼 제가 생존을 위해서 <laughs> 읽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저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간호사들이 대부분 좀 그렇게 좀 책을 읽는 걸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 독서 모임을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약간 퀘스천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다행히 그 최영림 간호사 선생님 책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이제 그 선생님하고 딱 처음으로 저희가 어떤 책을 읽었었냐면, 여기 히스토리가 있거든요. 이천십팔 년 사월 달에 독서 모임 첫 책으로 꽃들에게 희망을, 이 최영림 선생님하고 <laughs> 저랑 둘이, 어, 종로에 있는 한 스터디룸에서 독서 모임을 아주 어색하게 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근데, 어, 한두, 한 분, 두 분 계속 저희가 이렇게 계속 초대를 하고 운영을 하면서 독서 모임이 이제 일 년차 돼가던 즈음에, 아, 우리 한번 책을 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독서 모임 한 멤버 중에서 네 명이 이렇게 공동 저자가 돼서 간호사 독서 모임 해봤니라는 책을 써, 쓰게 됐습니다.
어, 어떤 모임에서 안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다 우리 네 명이 각자 다른 데서 활동한 사람이었는데 중심에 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명 한 명이 끌어들이다 보니까 이제 제가 리더로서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좋은 결과물을 낸 것 같습니다. 이제 요즘 간호사 유튜브 채널도 많이 어, 이렇게 활발해졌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임상 관련, 그 다음에 또 탈임상 관련, 그 다음에 스터디 관련해서 많이 되고 있는데요. 어, 저의 경우에는 일단 미니멀 라이프라든지 자기계발서 위주로 책을 읽고 있지만 간호사라는 키워드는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우리 후배들이 어, 책을 좀 더 읽고 자신을 간호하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케미, care me, 무엇으로? 책으로. 책으로 나를 간호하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케어미, 케미라는 간호사 독서 모임을 어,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책이 그래서 부제는 책 나를 간호해줘. 김민지 선생님께서 부제 아이디어를 주셔서 이렇게 우리 오케이로 해서 책 나를 간호해줘라는 부제로 김민지, 전은영, 최서연, 최영님이 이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일러스트가 들어갔잖아요. 그랬더니 책을 보시는 분들이 이 중에서 너는 누구냐? 그래서 단발머리 제가 맡았습니다. 이렇게 네 명의 간호사가 책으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어, 저희는 언제 만나냐면요. 한 달에 한 번 만나고요. 매월 셋째 주 수요일 오후 다섯 시로 일단 시간을 정해서 만나고 있습니다. 간호사라고 해서 다 같은 곳에 일하는 게 아니고요. 임상 간호사도 있고 다른 곳에 일하는 간호사도 있는데 대부분 이분이 끝나고, 아, 이분이 전에 출근하시, 이분이 출근하기 전에 오신 분도 있고 나이트 끝나고 아침에 오셔서 독서 모임 하고 가신 분도 있어요. 그만큼 그분들이 독서 모임에 참여하는 이유는 자기가 그렇게 피곤함 할지라도 피곤함을 무릅쓰고 피곤함을 가지고서라도 독서 모임에 오는 이유는 있겠죠. 이 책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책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우리가 간호사가 되기 전, 간호사가 된 후, 그 다음에 내가 독서 모임에 오게 된 계기, 그 다음에 책이 나한테 어떤 삶에 영향을 미쳤는지, 나의 인생책, 나만의 독서 레시피, 그 다음에 간호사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로 해서 각자 네 명의 간호사가 자기만의 이야기를 아주 예쁘게 풀어냈습니다. 프롤로그는 제가 썼습니다. 음, 환자들한테 저희는 항상 나이트 근무 이제 끝날 때쯤에서 아침에 똥 몇 번 싸셨어요? 어, 소변 몇 번 보셨어요? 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책에, 책은 저한테도 그랬습니다. 제가 책 먹는 여자라는 brand name을 가지고 간 것도 책을 단순히 읽는다는 것은 눈으로 보고 끝내는 것이라고 저만의 기준을, 저만의 정의를 내렸고, 책을 먹는다는 것은 책을 보고 나서 내 삶에 적용시키는 것, 저는 어, 먹는다라는 것을 생각을 했고요. 먹었으면 저희는 싸야죠. 안 그러면 변비가 걸립니다. 변비가 걸리면 누렇게 뜹니다. 뭘 먹어도 속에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 더부룩하죠. 그래서 책도 그런 식으로 저희가 아이오를 맞춰야 되고 인테이크 아웃풋을 맞춰야 되고, 간호사 독서 모임이 우리한테 intake, input이라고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이번에는 작가가 돼서 한번 아웃풋을 내보자 해서 이렇게 케미 독서 모임 공저가 나오게 됐다는 이야기를 이렇게 머릿말에서 풀어냈습니다. 최영림 선생님은 이미 책을 한 권 출간하셨습니다. 간호사 대학원 가기의 저자이시고요. 서울 아산병원에서 간호사 근무하셨고 현재는 고려대학교에서 석박사까지 준비를 다 마치고 계신 상태입니다. 영림쌤 통해서 제가 론다 번 더 매직과 더 파워를 접하게 되면서 조금 더 제가 그때 당시 이제 시크릿에 또 한번 푹 빠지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어, 왓칭이라든지 그렇게 둘이 좀 맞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영림쌤 이 쓰신 구절 중에는, 음, 다 마음에 들었지만 특히 이것. 간호사, 오늘도 제가 그 한 분이 다치셔가지고 병원에 다녀왔어요. <laughs> 햄버거랑 콜라를 사들고 가서 병원에서 이게 좀 있었는데요. 저한테 자꾸 그러는 거예요. 너도 간호사였잖아. 너 봐봐. 뭐 요즘도 이러냐? 뭐 간호사 때 너도 어땠니? 라고 하시는데요. 어, 간호사 때는 저는 되게 약간 그 라포 형성도 많이 됐었고 심퍼시 공감력이 너무 뛰어나서 제가 힘들었었어요. 그러니까 그 환자가 아프고 보호자 어떤 일이 있을 때 제가 그거를 연결고리를 감정으로 너무 심하게 가져가서 제가 힘들었던 경험이 있거든요. 최영 선생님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간호하던 할머니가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그 할머니, 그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선생님이 이제 눈물을 흘린 거죠. 그랬더니 앞에 선배 간호사가 넌 아직 순수하구나. 이런 거 많이 보고 겪다 보면 더 눈물은 나오지 않던데. 그렇지만 영림 선생님은 그런 상황이 될 때마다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어, 지나고 보니 그 눈물들이 참 아름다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울 수 있다는 것, 나의 감정과 에너지를 쏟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은 간호사라는 직업이 가진 참 매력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감정을 쏟아낼 때 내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차 있어야지 쏟아내도 내가 바로 일어서는데 내가 완전 몰입이 되면은 나까지 무너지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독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독서를 나를 충분히 단단하게 만들어놔야지 외부 환경에서 제가 흔들림이 조금 더 덜하더라고요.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작가는 네, 저네요. 책 먹는 여자 두 번째로 제가 나와 있고요. 저는 전남대학교 국어학번이고 전남대학교를 공칠 년도에 퇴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병원을 돌아가지 않았죠. <laughs> 탈임상을 해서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구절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꽃들에게 희망을 첫 독서 모임 책 이야기가 저는 가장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책에서 꽃이 나오나요? 꽃? 꽃은 나오지 않고 애벌레가 나비 되는 이야기가만 나오잖아요. 그래서 독서 모임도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왜 꽃들에게 희망을인데 나비만 나오고 꽃은 안 나오지? 근데 작가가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세상을 향기나는 꽃으로 매-, 채우기 위해서는 많은 나비가 있어야 된다. 어, 그랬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어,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라는 의식보다는 항상 들러리 같은 느낌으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들러리도 내 입장에서 보면 내 삶의 주인이고 서로 그냥 같이, 어, 살아가는 존재인데 내 자존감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내가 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태일 때는 하, 내가 왜, 왜 이러려고 살지? 나는 뭐 하는 사람이지? 나는 제 뒤-, 뒤치다꺼리 하는 존재인가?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각자의 주어진 몫이 있음을 인정을 하고 이렇게 지내는 거죠. 꽃들에게 희망을, 꽃, 꽃은 꽃 자체로, 나비는 나비 자체로 서로 각자 맡은 역할, 주어진 역할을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저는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모임 꽃들에게 희망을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점을 제가 소개 잠깐 해드렸고요. 세 번째는 우리 전은영 선생님입니다. 어, 전은영 선생님 개인적으로 저희가 이제 그 쓰리피 바인더 교육 과정 중에서 만났는데요. 간호사라고 그래서 되게 반가운 마음에 더 빨리 친해졌던 케이스입니다. 하늘병원에서 벌써 십사 년째 중환자실에서 간호사를 하고 있습니다. 주임 간호사입니다. 대단하십니다. 저는 중환자실에 육 개월 근무했었는데 이분은 십사 년째예요. 대단하시죠? 전은영 선생님이 썼던 구절 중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있습니다. 음, 나는 운이 좋았다. 드디어 좋아하는 걸 찾았다. 바로 책이었다. 책이 나를 간호해주기 시작했다. 지금은 책을 읽고 삶을, 태하, 삶을 대하는 자세를 책을 통해 다시 배우는 중이다. 신기하게도 좋아하는 일을 찾는 순간 다시 병원 생활에 활기가 생기기 시작했다. 나의 제이의 간호사 생활이 시작됐다. 책과 함께. 의욕의 기술이란 책에서 이런 문구가 있다. 누구나 마음속에는 타성에 안주하고 싶은 고장난 스프링이 있다. 내 마음속 의욕의 스프링이 고장났음을 알았다. 내가 아프다는 것을 깨달았다. 간호사도 나도 누군가로부터 간호를 받아야 함을 깨달았다. 간호사는 환자를 간호하는 직업이지만 실제로 나를 먼저 간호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아무도 간호할 수 없, 그러니까 내가 나를 간호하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간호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저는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병원 생활할 때 알았다 그러면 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가끔은 해요. 근데 제가 병원 나와봐서 다양한 좀 활동을 하고 나서야, 조금 나이가 들고 나서야, 아, 간호사가 스스로 케어하고 스스로 자기 발전해야 되고 스스로 자기를 아껴야 되고 자기를 알아가야 되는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 선생님은 책을 통해서 자신을 간호하면서 지금은 제이의 병원 생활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네 번째 작가님은 자신을 여신 작가라고 <laughs> 불러달라고 했던 김민지 선생님입니다. 민지 선생님도 제가 다른 모임에서 만났다가 간호사예요, 간호사예요 그래서 서로 더 인사를 하면서 연락하고 지내게 되면서 독서 모임을 제가 <laughs> 심었죠. 그래서 이렇게 같이 또 책을 쓰게 되는 뭐 좋은 인연이 되었습니다. 울산대학교 간호학과를 졸업했고요. 현재 원자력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음, 민지 선생님은 알앤디라는 자체 선생님께서 독서 모임을 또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 어, 방금 제가 했던 말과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우리가 vital sign이라고 그래서 환자들 뭐 호흡, 맥박, 혈압 이런 걸 재잖아요, 온도를. 근데 똑같습니다. 환자를 항상 그렇게 많이 vital sign을 재지만 똑같이 나의 컨디션을 재는 것도 vital sign인데 우리가 그만큼 나에 대해 스스로 체크를 하는가? 그렇지 못한다는 거죠. 내가 뭘 좋아하고 뭘 하고 싶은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어디쯤 나가고 있는지를 잘 모른다고 하는데 내가 나조차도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애를 할 때는 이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아, 저 사람은 뭘 좋아하나? 저 사람 무슨 색깔 좋아하나? 저 사람의 가족은? 이렇게 자꾸 이렇게 뭔가 하는 것처럼 나 스스로도 그렇게 나와 연애를 해야 하자라는 저는 김민지 선생님의 이야기 공감돼서 같이 나눠보았습니다. 책 되게 귀엽죠? 예쁘죠? 간호사 독서 모임 해봤니? 이 책은 간호사 우리 후배님들, 선배님들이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어떻게 내가 좀 시간 관리를 하고 내 삶에서 책을 통해서 어떻게 좀 나를 좀 변화시켜 볼까, 나를 케어해 볼까 하시는 우리 간호사 후배, 그리고 예비 간호사, 그다음에 간호학과 선생님, 선-, 간호학과 학생들이 읽어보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독서 모임을 운영하시는 독서 모임 리더분들도 읽어보시면 좋겠다고 생각을 한 게요. 독서 모임이 어, 되게 좋은 에너지가 있지만 그걸 다시 한번 레벨업 시키는 과정에서 독서모임 회원들과 어떻게 또 뭔가 운영을 해볼까, 좋은 결과물을 낼까 했을 때 이렇게 프로젝트로 공동 저자가 돼서 책을 출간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힘드시다 그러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서 모임 관련해서 계속 자료 쌓아놓으시잖아요. 어떤 책을 우리가 읽었고 언제 모였고 누구랑 모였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다음에 책을 처음 써보신 분들이 두 명 있었지만 음, 조금 시간은 걸렸지만 저희 다 이렇게 해냈잖아요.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독서 모임 운영하시는 분, 독서 모임 다니시는 분들도 다 이렇게 책을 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뭐 도움 드릴 수 있다 그러면 언제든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세 번째 책 간호사 독서모임 해봤니? 어, 간호사 네, 세 명, 간호사 <laughs> 선생님 세 명과 저 포함해서 네 명이 어떻게 책으로 나를 간호했는지, 더 독서 모임 통해서 어떻게 변했는지, 간호사 전후 삶 이야기까지 이 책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제가 책은 현재, 어, 다섯 번째 책 초고는 다 썼고 이제 엄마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금 투고 진행 중이고요. 네 번째 책이 원래 세 번째 책이 됐어야 되거든요. 제가 행복을 퍼주는 여자, 책 먹는 여자, 그래서 세 번째도 여자 시리즈로 이미 계약은 작년에 했었는데 음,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아직 계속 퇴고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책 두 권이 이제 더 나올 예정이고요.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어, 제가 충분히 퇴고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다시 쓴 글 다시 보면 막 다 뒤집어 엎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저의 가장 큰 첫 번째 그 넘어야 될 산은 다섯 번째 엄마 이야기가 제가 원하는 출판사에 꼭 계약이 되면 좋겠고요. 그러면 또 이어서, 어, 두 권의 책을 퇴고하면서 내년 상반기에 책 한 권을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책 이벤트 중인 거 아시죠? 책 구입하고 간단 리뷰와 함께 지난번 소개해드린 저 지난 영상이 있거든요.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커피 쿠폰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 그 시간이 좀 흐르더라도 괜찮으니까요. 책 읽으시고 리뷰 남겨주신 다음에 유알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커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알엘 꼭 남겨주세요. 그래서 지금까지 책 먹는 여자의, 어, 제가 간호사 독서 모임 운영하면서 리더로서 네 명의 간호사가 독서 모임 책을 썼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와 함께 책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